빵빠라빵빵빵 빵 빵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도 잼못타 잼못타 계속 그냥 며칠 동안 얘기하길래 잼못타 일단 들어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거 길 잘 알겠지? 잼못타 많이 하니까 빵실한테 길 좀 알려주세요. 이거 그렇게 뛰어야 돼요, 여러분들? 와, 그렇게 뛰어야 돼요? 어, 이렇게 뛰어야 돼? 어어어어 어, 떨어졌다. 거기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아, 역시 우리 친구들 잼못타는 도사구만. 맵을 그냥 달달달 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잼못타 제작자님은 인기 많아서 좋겠다. 계속 깨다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아, 난이도가 적당히 좋은 거야. 그쵸? 그러니까 너무 쉬운 것도 아니고 적당히 난이도가 있으면서 클리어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니까 계속 그냥 깨는 재미가 있는 거구나. 아, 친구들한테 못 깨면 놀림 받는다고? 아, 이게 또 제목발을 받는 거구나. 그러면 못 깨면 또 재민이 소리 들으니까 <laughs> 괜히 인기가 있는 게 아니구나. 우리 친구들은 잼못타 눈 감고 하겠다. 이 정도면은. 오우, 나 피가 얼마 없었네. 오, 여기 피가 생각보다 많이 따네.
빵빠라빵빵.
친구들 벌써 올라와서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네. 못 깨면 로벅스 나눔하면 안 되냐고? <laughs> 그럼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깨겠지. 깰 때까지 하겠지. 여기서 또, 어? 여기 뭐가 길이 있나 보다. 오호, 아, 지름길. 요. 오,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알려줘서. 어잉? 여기 어디에요? 여기? 오케이. 아유, 우리 친구들이 길을 아니까 너무 편하네. 좋아, 이제 많이 온 것 같은데? 올 수 있으면 와봐. 오, 우리 친구 간다. 오, 오, 우리 친구들 엄청 용감해. 어, 댕댕이 도전한다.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보자. 댕댕이. 아, 댕댕이 쫄았다, 쫄았다. 우리 댕댕이 쫄았다. 아, 댕댕이 쫄보. 근데 빵신도 쫄보예요. <laughs> 댕댕이 결국에 포기했다. <laughs> 아, 귀엽네. 네, 하지만 저도 포기했어요. 포기가 아니고 아예 하려고 하는 생각도 없었어요. 쭉 가보고, 어, 이게 생각보다 길다. 잼못타가 재밌긴 하다. 재밌긴 해요. 왜 자꾸 잼못타 잼못타 하는지 알겠어요. 근데 너무 심하니까. <laughs> 어쨌든 오늘 잼못타 드디어 하긴 합니다. 보자, 여기? 어, 여기. 오케이. 그리고 또 여긴 어디예요? 또 여기. 오케이. 그리고 뒤로 돌아가서 올라가고, 어, 어, 아직도 많이 가야 되네. 그래도 정상이 보이긴 하는데 빨리 정상까지 갑시다. 어휴, 생각보다 맵이 길어. 입양하세요 영상 많이 올려달라고? 내가 좀 부탁하자. 내가 입양하세요 말고도 좀 많이 좀, 좀 봐주세요 우리 친구들. 내가 우리 반대의 부탁을 좀 하자. 입양 영상은 많이 올리잖아요. 네, 가끔씩 올라가는 입양 아닌 영상 제발 좀, 제발 좀 봐주세요 좀 우리 친구들. 아, 이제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얼마 남지 않았을 거예요. 어, 이제 몇 칸, 두 칸만 더 가면 될 듯.
아, 여기 죽지 말라고 안전지대를 만들어 주셨어. 어, 와, 이번에는 떨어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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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비마크. 오. 어, 슬슬 어려워지는구나. 역시 정상이 가까워지니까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난이도가 좀 높아졌어요. 정상까지. 오, 피, 피, 피. 와, 피 많이 딴다. 피 관리하면서 올라가겠다. 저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친구들, 네, 먼저 올라가세요. 네, 나 피 좀 채우고 갈래. 왜냐면 쫄보거든. <laughs> 빵신 쫄보여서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우리 친구들. 치마 댕댕이보다 제가 더 쫄보예요. 어, 이제, 이제 마지막 블럭이다. 검은색. 파이팅, 파이팅, 우리 친구들. 모두 정상에서 만나요. 우리는 잼민이가 아니야. 그치? 요걸 깨고 잼민이가 아니란 거를 보여줍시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뭐 잼민이면 어때? 그쵸? <laughs> 어, 다 왔다! 다 왔다. 야, 길다 길어, 길다 길어. 와, 여기서 떨어지면 억울하겠다. 오, 다 왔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얼마나 억울해. 야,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예! 자, 우리 친구들 다이빙하면서 끝냅시다. 저쪽 가서 떨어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뾰! 아이고, 아, 한 방에 내려가야 되는데, 아, 한 번 걸렸었네. 뿅!